끊임없이 유포되는 디지털 성범죄 피해 영상물, 이제 에이아이가 찾아드립니다.
우리 사회를 분노로 들끓게 했던 엔번방 사건이 발생한 지 삼 년. 하지만 디지털 성범죄는 오히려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디지털 성범죄 영상물은 한 번 유포되면 순식간에 확산돼서 삭제가 어렵습니다. 피해자가 혹시 사망을 하여도 혹은 가해자가 검거가 되어도 영상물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유포 속도는 굉장히 빠르지만 상담원의 삭제 속도는 상당히 느린데요. 일일이 수작업으로 진행되는 상담원의 수작업은 하루에 몇 건을 찾기도 어렵고요. 또 한 명이 백육십 명의 상담을 삭제를 하다 보니 그 속도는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피해자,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두 명 중에 한 명은 자살을 생각하고요. 그중에 반은 자살을 시도하는 무서운 범죄입니다. 또한 하루 종일 피해 영상물을 보는 상담원 역시요, 굉장히 큰 트라우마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상담원의 수작업은 너무 느리고요. 유포 속도는 너무나 빠른 아주 악순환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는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에스엔에스에 유포되는 영상물을 빠르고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을까? 그래서 서울시 시민 삼천육백 명을 대상으로 한 실태조사와 정책 토론을 통해서 마침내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 바로 에이아이 삭제 지원인데요. 디지털 성범죄 삭제 지원을 개발하기 위해서 서울시는 서울연구원과 서울 디지털 성범죄 안심지원센터와의 삼 자 협업 티에프를 통해서 일 년간 피해 영상물을 끊임없이 분석하고요. 그리고 회의를 통해서 마침내 전국 최초로 에이아이 딥러닝 기반의 삭제 지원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삭제 지원 기술은요, 비디오, 오디오, 텍스트 삼 종의 통합 분석을 통해서요, 이십사 시간 에이아이가 영상을 찾아내는 시스템입니다. 지금까지는요, 상담원이 영상물 하나를 넣고 검색하는데 무려 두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제 에이아이가요, 단 삼 분 만에 영상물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상담원이 눈으로 영상물을 확인하다 보니 그 정확도가 매우 떨어졌는데요. 이제 에이아이가 이백 퍼센트 이상의 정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근무 시간에만 한정된 모니터링이 새벽에도 밤에도 주말에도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을 하다 보니 충분한 자동 추적 시스템이 가능하고요. 또한 상담원의 트라우마까지 방지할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에이아이를 저희가 실제로 적용을 해보니까요, 모니터링 건수가 상담원의 수작업에 비해 무려 천이백육십오 퍼센트나 상승했고요. 그리고 검색 시간은 구십칠 점 오 퍼센트나 단축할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삭제 지원 건수 역시 두 배 이상 증가하였는데요. 이는 상담원의 인건비를 기준으로 하면 연간 이억 팔천만 원을 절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전국 최초로 개발한 서울시 디지털 성범죄 에이아이 삭제 기술은요, 국내 대검찰청, 부산 등의 국내 사업뿐만 아니라 몽골의 울란바토르 시장님이 직접 서신을 보내 몽골의 디지털 성범죄가 심각하기 때문에 도입을 요청하셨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사례를 조금 살펴보면요. 어, 초등학교 지금 중학생 열다섯 살인데요. 게임을 통해서 유포가 지금 확산되기 때문에 저희 센터에 요청을 했습니다. 에이아이가 무려 이십이 초 만에 영상을 발견해서요, 초기에 유포를 방지할 수 있는 효과를 얻었습니다. 또한 이십삼 세 여성의 경우 쇼핑몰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불법 촬영이 이루어졌는데요. 이 불법 촬영물이 유포되는 곳을 새벽에 에이아이가 발견해서 즉각적으로 신고함으로써 재유포까지 방지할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아, 여러분, 저는 사실 이 업무를 맡은 지 한 오 년 정도 됐습니다. 초등학생부터 성인에 이르기까지 너무나 많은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분들이 고통받는 걸 봤고요. 그리고 이를 통해서 에이아이가 정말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고 이 업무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설마 누가 피해자가 되겠어? 이런 생각하시겠죠. 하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이런 지하철이나 화장실 같은 곳에서 디지털 성범죄는 흔하게 아주 일상생활에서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에이아이 정부 혁신을 통해 디지털 성범죄로부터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을 지켜내고 또 국민을 살려내는 정부 혁신을 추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